자, 이거 한번 그려보자. 이 폰은 우리 딸이 쓰다가 끝이 깨져가지고 바꿔라 해서 바꿨는 폰이고, 이거 뭐 내가 얼마 전에 바꿨는데, 오늘은 자, 어, 뭘로 해볼까? 이, 이 크레파스로 그려볼까? 크레파스? 크레파스로 해보자. 크레파스. 아, 더러운데 뭐 묻어있고 더럽지만 그냥 그리자. 우리 딸내미가 쓰던 크레파스. 뭐 크레파스 조명이 보다 이 조명이 어려워. 해보니까 안 보여. 막 번쩍거리고 난리도 아닌데 손 가는 대로 그리자. 이 사람 모르면 뭐 간첩 아니겠나, 맞지? 세상에 이 사람을 모르는 사람은 세상에 있을 수가 거의 없지. 문명의 세계에 있었더라면 이 사람을 모르고 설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크레파스로 그림 그리는 것은 사실은 나도 거의 해본 적이 없, 해본 적이 없는데, 크레파스 어릴 때 몇 번 그려본 거 빼고는 뭐 그 크레파스 자체로 그려본 적은 없다. 그러나 뭐 이것도 그게 그거지 뭐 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지. 그게 그거지. 그게 그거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뭐 그게 그건지 아닌지는 알 수 없는 거고 해봐야지 알겠지. 색연필하고 유성 색연필하고 비슷할 거야 라고 이제 생각을 해준다면, 역시 종이는 이면지다. 종이는 이면지, 이면지 뜯어서 대충 하고 있다. 보통 이렇게 부분을 이렇게 그 뭐야 유튜브처럼 완성해 가도 된다. 부분을 뭐 완성시켜 가지고 하나하나 가면 되지. 그래 해도 되고 전체를 만들어 가도 되고. 색깔은 뭐 다 있는 게 아니니까 대충 섞어 가지고 칠해야 되겠지. 대충 섞어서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어따 주황색 세네. 주황색이 아니고 황토색 세네. 황토가 황토가 세네. 빨리빨리 하고 끝내버리자. 아, 빨리 한다 해놓고 빨리 못해가지고 내가 질질질 끌다가 자꾸 가는데 빨리 빨리 끝내고 싶은데 못 끝내서 그렇다. 빨리 끝내버리고 싶은데 못 끝내서 질질 끌리는 거다. 일부러 늦게 하는 게 아니고. 아인슈타인 가장 유명한 <clears throat> 특수상대성 이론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찾아낸 아인슈타인. 빛에 따른 시공간의 이야기. 그죠? 시공간이 상대적이다. 시간과 공간이 정해져 있다 라고 생각을 했으나 시공간이 정해진 부분이 없다. 상대적이었다 라는 거를 찾아낸 사람. 그래서 거시적인 이 세계를, 우주의 세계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 위대한 인물이다. 위대한 인물이다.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위대한 인물이다. 아, 뭐, 안, 이런, 이런 거 할 때는 신경이 좀 쓰이는 게 뭐냐면 닮냐 안 닮냐 이런 문제거든. 그건 누가 해도 닮냐 안 닮냐 이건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야. 안 닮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거. 아인슈타인은 코가 좀 특징적인 부분이네. 코가, 코를 좀 작게 하면 영 안 닮지. 이 캐리커처 그릴 때 야를 확실하게 코를 좀 데폼 강조시켜줘야 되지. 색깔이 몇 개 없어서 음, 이게 제대로 된 표현이 되지는, 이 귤색을 써볼까? 아, 귤색 너무 강하다. 채도가 채도가 너무 강하다. 감당이 안 되네, 귤색은. 주황색도 너무 센데, 주황색도 너무 세다. 이렇게 셀 때는 뭐 너무 리얼리티로 갈, 간다고 생각 안 하면 돼. 뭐 어떤 스타일이든 뭔 상관이야. 누가, 누가 뭐 입시처럼 정해진 뭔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림은 이 그리는 사람들이 이게 뭐 어떤 뭔가 배워야지 그리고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다. 우리가 선사시대 고대 그 유물에서 나오는 그 우리가 막 알타미라 동굴 벽화나 아니면 그 신라시대 뭐 고려 신라시대 그 고-, 고분에서 나오는 그러한 그림들 보면 아름다워. 어? 오늘날처럼 뭐 이렇게 염료나 아니면 이 물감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게 절대 아니다 말이야. 어떤 방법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방법은 없어. 그런 건 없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 막 손 가는 대로 그리면 돼. 손 가는 대로. 방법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지는 거야. 방법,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처음부터 방법이 없었는데 방법을 찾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야. 입시 미술도 마찬가지야. 입시, 특히 입시 미술 하는 사람들 다 패턴 외우고, 어? 구도 외워가지고 끼워 맞추기 하는 애들이 몇 프로야? 어? 대부분이지, 대부분. 어? 구십 퍼센트 되지, 구십 퍼센트. 자기가 즐겨 쓰는 구도, 준비했던 구도로 짜가잖아. 근데 처음 보면 교수들도 다 속아. 다 속지. 아, 그래가지고 왜 교수들이 입시에 대해서, 입시 미술에 대해서 그렇게 연구하지 않아, 아무도. 그래가 입시 유형이 어떤지에 대해서 크게 분석하거나 흐름이 어떻게 분석하지 않아. 그런데 교수들도 하다 보면 그림을 그리, 그림을 채점을 하다 보면 한 십 년 채점하다 보면 흐름이 보여. 그 다음에 어, 기본적인 그래도 눈썰미가 있기 때문에 패턴이라는 게 읽어내. 그림을, 교수들이 그림을 잘 그릴 필요는 전혀 없단 말이야. 패턴을 읽어내고, 아, 이거 암기했는지 아닌지, 작년에, 작년이 아니고 한 수년 전까지 계속 보였던 형태인지 아닌지, 어, 새로운 게 들어왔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금세 읽어낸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그린 그림은 어쩔 수 없지. 뽑아주겠지. 잘 그렸는데. 잘 그린 그림에 대해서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잘 그렸는데 어떻게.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어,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나 다른 모든 다른 직업이나 다른 분야도 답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순간 절대 답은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연-, 특히 연구하는 파트 같으면 새로운 것에 대한 시도, 그런 것들이 필요하단 말이야. 특히 입시는 좀 뭐 어쩔 수 없이 어, 원하는 방향이, 의도하는 방향이 있으니까 주제가 출제가 되고, 주제가 출제되는 순간, 소재가 출제되고 주제가 출제되는 순간 원하는 바가 있는 거지, 원하는 바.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지만, 사실 그림을 취미로 그리는 경우에는 어, 그런데 너무 의식할 필요 없이 뭐 참고는 하는 거 좋지. 남들이 어떤 작업을 하는지 참고하는 거야. 뭐 당연히 당연히 괜찮지. 맞지? 근데 너무 참고를 많이 하면 머릿속에서 그게 지워지지 않아. 잘. 그래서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기 힘들어지고, 뭐가 많이 나와? 아류가 많이 나온단 말이야. 남들 했던 거를 끝없이 반복하는 게 이게 어느 파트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작곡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너무 많은 것들을 너무 심도 있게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무의식에서 그러한 것들이 나온다는 거야. 나도 모르게. 그래서 마치 자기가 만들어낸 것으로, 새롭게 만든 것으로 착각을 하는 경우가 생기지. 너무 많이 보다 보면. 그러니까 우리 특히 음악에서 예전에는 들통이 안 났었는데 요즘은 뭐 엄청난 그 또 광속에 이 저 뭐야 저 정보들이 오고 가니까 이제 이제는 뭐 어, 다 알지 다. 뽀록나지 뽀록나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그런 것도 있어. 전혀 참고를 하지 않았는데 비슷한 것들이 나올 수 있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럴 수 있어. 왜 그럴 수 있냐? 인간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심리가 비슷한 것들을 추구한다 말이야. 비슷한 것들. 인간의 심리. 비슷한 걸 추구하니까 어? 인간의 심리가 비슷한 거를 추구한다는 걸 내가 어떻게 증명하냐? 뭐 당연한 거지 이거는. 뭐 우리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를 읽으면 그 세계적이다라는 얘기가 이미 문화와 종교와 그런 것들을 넘어섰다라는 이야기겠지. 그렇지? 세계적이다 이런 거는. 그렇지? 그 다음에 이 희노애락에 대한 부분들이나 음? 이 칠정에 관한 이런 이야기는 이거는 뭐하고 상관없어? 민족하고도 상관없는 이야기지. 그렇지? 민족하고 상관없어.
종교하고도 상관없고. 우리가 저 유다가 배신을 했어. 와, 이 배신에 대한 감정. 어? 그게 뭐 다를 수 있어? 다를 수 없지. 배신이라는 감정, 배신, 등을 돌렸다. 배신, 배반. 그래서 인간은 비슷한 감정을 갖기 때문에 어, 이거 몇 분 지났노? 오, 삼십구 분 아니네. 아까, 시, 아까 시간이 끊겼네. 인간의 무지를 찾아주는, 이 인간의 무지를 벗어나게 해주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지. 근데 이 무지에서 벗어났다라고 얘기하기가 힘들지. 왜? 아는 것이 모르는 것이 아는 것보다 훨씬 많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많다. 그래서 안다라고 이야기하기 힘들다. 낸들 아나 이거지. 낸들 아나. 응? 낸들 아나. 나도 모른다. 야, 이거 시험이면 이거 떨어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사십 분 만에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 크레파스 쓰는 거는 어렵다. 이 표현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나저나 이 변명거리가 되지 않지? 변명거리가 될 수 없지. 아인슈타인 하면 뭐 콧수염이지, 콧수염. 이런 즉흥적으로 아, 이거를 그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리지. 이걸, 이거를 평소에 즐겨 사용하기는 그럴 일은 없겠다 싶으네. 이걸 써보니까 즐겨 사용하려 할 필요 하고 싶진 않네. 아, 이 우둘두둘한 게 이 나무 재질감 뒤에 나무 책상의 재질감 때문에 우둘두둘한 거였네. 자, 이렇게 그림이 어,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이런 거를 그냥 열심히 그리라는 얘기네. 이런 거를. 언제 인생이 마음에 들었다고. 마음에 들면 인생 뭐 든다고 사나? 그냥 사는 거지. 마음에 드는 인생이든 안 드는 인생이든 그 사는 거지, 사는 거. 아, 이번 인생 별로야. 그런다고 뭐 어쩌겠어.
마음에 안 들면 안 드는 대로 고쳐가는 거라고. 어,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음, 좋아. 어, 마음에 안 들어. 좋아. 모든 게 처음인 게 뭐다? 인생이잖아. 모든 게 처음인 게 인생. 내가 뭐, 뭔가를 해봤다. 음, 해봤어도 처음이지. 첫 번째 처음 있고, 두 번째 처음이 있고, 세 번째 처음이 있고, 네 번째 처음이지. 늘 인생이 늘 새로운 거다. 다섯 번째 했는데 다섯 번째 처음. 소주도 있지. 소주도 처음처럼. 내가 술을 좋아하지 않지만 처음처럼. 얘란 요즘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술을 안 좋아하는 이유는 머리가 아파서. 머리가 아프지 않다면 뭐 많이 먹을 수도 있겠지만 머리가 아팠어. 형태가 좀 많이 좀 틀린 것 같다. 어. 형태를 좀 고쳐가면서 가자. 고쳐가면서. 크레파스를 처음 써보는데 형태를 좀 고쳐가면서 가자. 고쳐가면서. 크레파스를 처음 써보는데, 음, 이 크레파스가 생각보다 어렵네. 이게 약간의 요령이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겠다. 이거 요령이 필요하네. 보통 뭐 수채화 같은 경우에 밝음부터 하든 뭐 어둠부터 하든 중간 톤부터 하든 그러면 되는데, 야는, 야는 약간 개념이 틀리네.
파스, 얘들은, 얘들도 뭐 형태 수정은 나이프로 해야 되네. 형태 수정은 나이프. 이렇게 형태가 망가지거나 마음에 안 드는 것을 이렇게 고쳐가는 이 재미, 이제 이 재미. 내가 마음에 안 든다 이러고, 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막 그림이 틀렸어. 그러면 어, 아, 즐겁군. 이렇게 즐겁군. 입시가 아닌 사람들이잖아요. 취미하는 사람들은 즐겁군 하면 즐겁. 틀렸어. 오, 기뻐. 할 게, 할 게 많잖아. 딱 돼버리면, 야, 너무 재미없잖아. 뭔가 탁 이루어져 버리면 안 되는 맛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다. 안 되는 맛으로. 야는 또 파스텔 느낌하고 틀리고 색연필하고 좀 틀리네. 음. 뭐 이거 한 몇 번 그리고 나면 익숙해지겠지. 이것도 몇 번 그리고 나면 뭐든지 익숙해진다. 처음에 요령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뭘 하건 간에 시간이 걸린다. 뭘 해도 그렇다. 그럼에도 그럼에 어, 사람 사는데 하, 늘 초보지. 늘. 오늘은 오늘의 초보지. 오늘은 오늘의 초보. 늘 초보다. 늘 초보. 언제 초보에서 벗어나나. 인생 초보, 인생 초보, 초보 인생. 이래 긁으려면 밑색은 좀 밝은 색이 드러나는 게 낫겠지. 핸드폰을 바꿨는데 바꾸고 싶어 바꾼 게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좋은 걸로 바꾼 것도 아니고, 딸내미가 핸드폰을 자꾸 부숴가지고 액정을 다 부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우리 딸내미를 너무 좋은 걸 해줄 수는 없고 또 부술 건데, 그래서 내가 쓰던 거를 줬다. 내 쓰던 거. 나는 그 지갑형 케이스를 쓰니까 심각하게 박살낼 날 일은 잘 없지. 근데 애들은 이 지갑형 케이스면 어? 너무 올드해 보인다고 안 쓰지. 너무 올드해 보인다고. 우리 와이프도 안 쓰는데, 근데 뭐 올드고 나발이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나는 어, 딴 사람들이야 중요할 수 있다. 나는 그렇다. 나는 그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아, 이렇게 긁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네. 음, 이런 것도 요령이지, 요령. 한번 해보고 또 해보고 또 해봄으로써 우리가 요령을 찾아갈 수 있다. 요령 뭐 한번 해보면 누구나 알 수 있다. 이런 거. 중요한 것은 이런 것들은 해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내가 이런 것들이 뭐 별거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다? 수업의 목표다. 수업의 목표가, 아, 그림 그리는 행위 자체가 뭐 큰 대단한 걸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 것. 그럼 뭐 딴 거는 뭐 대단한 게 있겠나? 어, 그런 게 없다. 아, 대단한 것 있다.
의사가 환자를 살리는 것. 아, 대단하다. 그런 일 앞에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자, 이런 거 에이포 용지에 대충 썩썩썩썩 그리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죠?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게 중요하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죠? 그림이 좋고 나쁘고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게 중요하다. 아, 어제 잠을 못 자서 잠이 오는 거야. 이게 잠이 오는 게 아니고 잠을 못 자서. 잠을 왜 못 자냐. 요즘 축구 자꾸 하니까 축구 본다고 축구를, 축구가 계속 나오니까 이것도 봐야 되고 저것도 봐야 되고, 뭐 축구 한, 한 팀만 있는 게 아니잖아. 우리나라 선수들 김민재도 있고 이강인도 있고 손흥민도 있고 막 번갈아서 계속 하니까 어 이거를 뭐 축구를 잠 깨면 보고 잠 깨면 보고 자다가 보고 일어나서 보고 자다가 보다가 자고 산 넘으니까 또 산이. 정밀한 느낌을 요구할 것 같으면 처음부터 이 크레파스 자체의 재료를 쓰지 않지. 야는 야의 느낌이 있다는 거야. 느낌. 야의 느낌. 각각이, 각각의 모든 게 자기의 느낌이 있어야 각자 생존하는 거지. 각자 생존하는 방식이라는 게 있지. 다 똑같으면 존재할 수 없지. 다르기 때문에 존재한다라는 거야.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아들이 내한테 묻는다는 거야. 왜 사람과 의견 충돌이 일어나냐. 그거는 부모 자식 간에, <coughs> 간에도 의견 충돌이 일어나는 거고, 쌍둥이도 의견 충돌이 나는 거고, 모습만 같을 뿐이지 각기 다른 세계와 각기 다른 인격체이기 때문에 생각이 전혀 다른 각자의 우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이 다른 것은 증상이다. 어떻게 증상인가? 초지극히 증상이다.
그래야지만 뭐다? 어, 세상이 굴러간다. 같으면 N극과 S극이 없어. 그거 자체가 이미 끝났지. 다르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다. 그래서 의견이 우리가 여당과 야당이 <coughs> 다른 의견들이 있기 때문에 충돌로 인해서 뭐야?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다. 한쪽 의견만 있다. 그건 끝난 거지. 그래서 다르다는 것에 뭐다? 어, 이 거부감을 좀 줄일 필요가 있다는 거야. 다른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서로 괴롭지 않다. 다른 것은 뭐다? 당연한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그거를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지. 그거를 거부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 다른 것을 거부한다. 존재하지, 할, 존재할 수 없다는 얘기지. 태양이 있고 각기 다른 행성들과 각기 다른 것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다. 이거는 밑색을 밝게 까는 게 맞는 것 같다. 색연필 하듯이. 밝음부터 올려야 되냐, 어둠부터 올려야 되냐, 이런 문제인데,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눈이 침침해지는 거는 어찌 할 수가 없다. 흰색을 강하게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흰색을 쓸 수가 없네. 써도 안 올라오니까. 음, 이 그레이는 블랙 위에 잘 올라가네. 이런 느낌으로 그리는 거지, 이 느낌으로. 음, 이거는 이거에 우리가 맨날 콜라하고 사이다하고 비슷해 보여도 어떨 때는 콜라를 늘 좋아하다가도 어떨 때는 사이다가 먹고 싶을 때가 있는 것처럼 이런 것들은 맛이 어떤 재료가 달라짐으로 해서 볼 수 있는 어떤 맛이 있지. 수채화와 유화의 그 맛이 틀린 거고. 이게 원래 손이 있는데 손이 좀, 좀 생략하자. 얼굴만 그리자. 얼굴만. 얼굴만 그려도 이건 뭐 벅찬데. 아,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을 그리고 싶었다 그리는 게 아니고, 이것도 우리가 뭐 즉흥적인 거지. 뭐, 뭐 하지 하면서 뭐 나오는 거 그냥 알고리즘으로 나오는 거 그냥 그리는 거지. 물론 아인슈타인을 싫어하는 물리학자나 과학자는 없지. 싫어할 수가 없지.
현대과학의 아버지죠. 현대과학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내가 과학자가 아니니까 내 아버지는 아니지만 과학을 누리고 있는, 이 과학의 문명을 누리고 있다는 것만 해도 사실 혜택을 받은 것이지 부인할 수가 없다.